고등학교 삼 학년을 시작으로 순차적인 등교 수업이 진행되면서 각 학교마다 코로나십구 예방에 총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. 과천시도 안전한 등교를 위해 방역물품 등의 지원을 아끼지 않고 있는데요. 김종천 과천시장 모시고 좀 더 자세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. 안녕하세요, 시장님.
예, 안녕하세요. 네, 반갑습니다.
네, 지난 이십 일부터 등교가 시작됐죠.
예,
네, 학생과 학부모들의 걱정이 많을 것으로 알고 있는데 안전한 등교 환경 조성이 가장 중요할 것 같습니다. 과천시는 어떻게 준비하고 계신가요?
예. 어, 학생들이 아, 등교해서 뭐 혹시라도 그런 일이 있으면 안 되겠습니다만은 어, 개중에 감염된 학생이 있을 수 있고 그 학생으로 인해서 학교가 이제 집단 발병의 근원지가 될 우려가 있기 때문에 우선 어, 안전한 학교를 이제 그 만들기 위해서 방역 전, 아, 하- 등교 전에 과천시에서 우선 학교 시설에 대해서 일제히 방역을 실시했습니다. 그리고 또 어, 학생들이 이제 사실 마스크를 구하기가 이제 쉽지 않고 하- 또 하절기가 돌아오는데 또 그 보건용 마스크만으로는 또 생활하기가 좀 어렵다고 하- 하셔가지고요. 저희가 또 시에서 구비해서 가지고 있던 이제 보건용 마스크와 또 치과용 마스크를 이제 학생과 이제 교직원 등에게 이제 각 그 보건용 마스크와 덴탈 마스크 일 매씩을 저희가 지급을 하고 있고요. 그리고 또 어, 학교 학생들 등교할 때 이제 기본적으로 이제 열, 발열이 아마 그 코로나십구의 가장 중요한 아, 증상이기 때문에 이제 발열 체크를 다 해야 되는데 그걸 선생님들께서 일일이 다 하시기가 어렵기 때문에 과천시에서도 이제 열화상 카메라를 이제 다섯 대 저희가 구비해가지고 학교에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.
아무래도 학생 수가 많다 보니까 방역 물품 확보에 어려움이 있을 것 같은데 어떠신가요?
예, 어, 참 감사하단 한 일이고 사실 자랑할 만한 일이라면은 이제 저희가 지금 코로나 그 십구 감염병이 사실은 어떻게 보면 국가적인 재난이지 않습니까? 그래서 사실은 뭐 각자 다들 그, 그 감염병으로 인해서 어려우실 텐데도 이제 그거를 이제 뭐 본인이 어려움을 이겨나가기 위해서 신경 쓰시는 게 아니고 우리 사회가 전체 이 감염병을 잘 이겨내야 된다 이런 생각으로 어, 과천 시민들께서도 사실 기부를 상당히 많이 해주셨거든요.
네.
과천의 뭐 시민분들이라든지 아니면은 여러 단체들, 예를 들어서 뭐, 뭐 해병전우회라든지 아니면은 또 우리 상인회 분들 어려움을 겪으시는데도 불구하고 또 이렇게 마음을 내주시기도 하고 또 교회연합회라든지 이런 분들 여러 단체에서 또 성금을 내주시기도 하고 또 어떤 분들은 이제 어려운 그 소상공인들을 위해서 식자료를, 식재료를 또 제공해 주시기도 하고 또 귀한 마스크를 또 이렇게 기부를 해주시기도 해서 저희가 예산만으로는 감당할 수 없는 그런 저기 방역물품 구입이라든지 그런 데 많이 도움을 좀 받고 있습니다.
네. 음.
네.
네, 과천하면 이 신천지 이야기도 빼놓을 수 없을 것 같습니다. 이 과천의 신천지 본부가 있는 탓에 시민들의 불안감이 더욱 컸었는데요. 지금까지의 대응 과정에 대해서 설명 부탁드립니다.
예, 그 과천시에 있는 신천지가 이전엔 사실은 단순한, 단순하다고 하면 안 되겠습니다만 이제 종교적인 차원에서 사회 문제라고 할까요? 이런 일종의 갈등의 요소였습니다만은 이번에는 그것을 넘어서서 이제 감염병의 진원지가 될 수 있는 것으로 인해서 어, 전 국민들께서 그리고 과천 시민들께서 특히 이제, 어, 우려가 많으셨습니다. 근데 음, 다행히도 과천시에서는 이제 신천지와 관계된 확진자 다섯 분 정도 발생했거든요. 그래서 뭐 상당히 감사하게 생각을 하고, 과천시에서도 이제 그 대구에서 그 신천지 교회 확진자 발생을 했을 때 참가했던 그 과천교회 신도가 있다는 것을 확인을 하고서 그 신천지 교회 신도 전부를 대상으로 해서 또 그 코로나십구 검사를 실시하고, 또 확진자가 그 기거하던 이제 생활시설이 있습니다. 그곳에 대해서는 이제 폐쇄 조치를 하고요. 그리고 또 뭐 그곳을 포함을 해서 이제 예배, 예배 시설이라든지 교육관이라든지 신천지가 사용하고 있는 시설 일체에 대해서 이제 폐쇄 조치를 하고, 어, 뭐 그런 식으로 이제 최대한 좀 그 강하고 또 보수적으로 저희가 좀 감염병 관리를 했습니다.
마지막으로 이 코로나십구로 지친 시민들에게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.
네. 어, 과천시가 그 신천지 본부가 있어서 사실은 상당히 그 위기감이 있었습니다. 근데 어, 공무원들 또 시민분들의 협조로 잘 이겨냈고, 또 어, 국가에서 긴급 재난지원금이라든지 경기도와 과천시에서의 재난기본소득 등으로 우리 소상공인 분들도 나름 또, 어, 예전에 그런 그 경제 상황을 어느 정도는 좀 회복해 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. 근데 정부에서 항상 당부하시는 것이 이제 지금 국면에서 제일 중요한 것이 어, 방심하지 않는 것이라고 하거든요. 언젠가 이 상황이 종결되겠습니다만은 그러한, 어, 이 감염병 사태 종료를 좀 더 앞당기려면은 우선 뭐 국가의 정책도 중요하지만은 우리 시민분들께서 각자 위생관리 그리고 정부가 어, 이렇게 말씀드리는 여러 가지 정책들 있지 않습니까? 거리 두기라든지 아니면은 뭐 지금 같은 경우는 뭐 모임이라든지 외부 활동 자제라든지 그런 것을 시민분들께서 조금 더 좀 답답하시겠지만 적극적으로 잘 따라주시면은 우리가 이 어려운 국면을 좀 더, 어, 빨리 쉽게 좀 이렇게 헤쳐나갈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네.
네, 감사합니다. 오늘 귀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